내일부터 볼만한 관심 종목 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칠월 십오일 어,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네요. 어, 일단 볼게요. 첫 번째 종목은 에스디생명공학인데요. 이 종목은 지금 이 백이십일 선 기준으로 여러 차례 맞고 떨어지다가 올라갔고 현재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이거는 일단은 눌림으로는 사진 않고 여기를 돌파할 때 강한 매수 흐름이 나오면 네, 볼 예정입니다. 요거는 돌파 관점으로만 보고요. 다음 종목은 플리토입니다. 플리토는 요 관점으로 지금 올라가서 지지받고 이틀 이렇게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일단 요 마지막 봉 기준으로 매수해 볼 만하다. 그리고 슈팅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유비벨록스고요. 유비벨록스는 좀 여기 단기간에 지금 요 고점 만 칠천백오십 원, 이게 지금 이십오 점 육사 퍼센트 떴던 봉이고 거래대금 기준으로는 구백오십삼억 정도 형성된 봉입니다. 요 같은 가격에 끝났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여기 눌림으로도 살만하고 돌파한다면 여기, 어, 매수해, 어, 매수해서 가져갈 만하다라는 관점입니다. 다음 종목은 에스피시스템이고요. 에스피시스템은 여기 일월 이십팔일 관점으로 여기 박스권, 그리고 지금 현재 요 중간을 기점으로 올라와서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눌림, 눌림이나 아니면 다음번에는 올라갈 수 있겠다. 그래서 일단은 어, 요 고점 기준으로 돌파한다면 매수해 볼 거나 아니면 눌림 관점으로 이 아랫라인 정도에서 매수 해볼만 하다라는 관점입니다. 짧게는 지금 요, 여기 봉 안에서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종가나 고점 돌파해서 강한 매수 흐름이 나오고 있다면 들어갈만 하고 그런 관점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거래대금이 좀 작기 때문에 어, 백오십구억 정도? 어, 일단은 여기 돌파나 여기 눌림 관점으로 생각을 하고 이 안에서 흐름 만들어가는 흐름 볼만하다라는 관점입니다. 다음 종목은 대신정보통신이고요. 이 종목도 이제 단계적으로 좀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 여전히 요 흐름 기준으로 박스권, 이게 지금 상한가 났던 봉이고 구백사십구억 정도가 터졌던 봉인데요. 어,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보는데 여기 박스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눌림으로 요 봉 안에서 매수해 볼만하고 흐름이 좋으면 홀딩, 흐름이 좋지 않으면 빠져나오는 흐름, 이런 정도로 지켜볼 만하다라는 관점입니다. 다음 종목은 디엔에프고요. 디엔에프는 지금 이월 달에 생긴 여기봉 오백구억 정도 터졌던 이십삼 퍼센트짜리 봉, 요 봉을 기준으로 거래량 많이 터진 봉, 요 봉을 기준으로 보고 요 가격대가 이제 좀 올라오는 여기 종가 흐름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어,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요 정도 라인 정도 눌림으로 잡을 만하고 아니면 요, 요 위에 흐름, 바디 위쪽에서 강한 흐름이 나오면 매수해 볼 만하다 라는 관점입니다. 여기 지금 삼 일간 이렇게 사 일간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눌림으로 잡는 관점으로 보지만 그래도 흐름이 좋다면 이 윗구간 돌파도 생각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고가를 돌파할 때 접근해 볼 만하다라는 관점입니다. 어, 오늘 뽑은 종목은 여섯 종목이고요. 일지 차트가 개편이 돼서 어, 가로 모드가 안 돼서 세로 모드로 찍어요. 어저께 그 관심 종목 올렸던 거 중에 매매한 종목 어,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매매 내역. 어, 데모는 제가 데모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 사고 팔고 사고 종가에 팔고 시간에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서 한번 팔, 또 팔았고요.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어, 시간에 사 퍼센트 올랐다가 시간에 끝날 때는 어, 약보합으로 끝났어요. 그리고 내일도 추가적으로 매수 자리 확인하면서 매매해 볼 예정이고요. 제이엠티도 데모랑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 이 종목도 이렇게 매매를 했었고, 이 종목은 일단 물량 다 정리한 상태고 다시 자리가 나오면 어, 내일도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 이 종목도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매매를 하긴 했어요. 어, 나중에 여기 이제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중에 오르는 거 확인하고 어, 저는 매매를 이 앞 구간만 해보고 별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아서 물량은 다 나와, 나왔고요. 네. 이렇게만 어제 관심 종목 올렸던 거에서는 매매를 했고요. 어, 내일은 어, 기존의 관심 종목과 또 추가되는 관심 종목 중에서 어, 좋은 자리가 있으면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내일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